에코라인백 바닥을 뜰 때 제가 지금 부분 영상으로 짧게 찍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. 자, 칠 호 바늘을 사용하시고요. 사슬을 일단 처음에 아홉 개를 떠줄게요. 자, 사슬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사슬을 너무 짱짱하게 뜨시면 뜨실 때 조금 힘드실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여유 있게 사슬을 아홉 개를 떠주시고요. 자, 바, 바늘 바로 밑에 있는 자, 아홉 번째 사슬은 건너고 여덟 번째, 여덟 번째 사슬 한 개만, 한 가닥만 잡아줄게요. 한 가닥만 잡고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시고, 자, 표시가 필요하신 분은 지금 방금 한 요 끄트머리, 방금 짧은뜨기 한 개 한 여기다가 핀을 꽂아주시고요. 다음도 또 한 개만 이렇게 해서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마지막까지 하시면 여덟 개. 자, 짧은뜨기가 여덟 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뒤집어 가면서 계속 짧은뜨기 여덟 개를 뜰 거예요. 그래서 사슬을 먼저 하나 떠주시고요. 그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이렇게 돌려서, 자, 첫 번째, 지금 보이, 여기 지금 첫 번째 사슬 구멍으로 이렇게 넣어서, 자, 돌려진 상태에서 첫 번째에다가 넣고 그대로 짧은뜨기를 떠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그리고 처음, 맨 처음에 하나 있죠? 여기까지 해서 여덟 개. 이렇게 여덟 개를 떠주세요. 지금 두 단을 떴거든요. 이렇게 해서 또 사슬 하나를 뜨고 그대로 편물을 왼쪽으로 뒤집어서, 자, 세 번째 단 떠볼게요. 똑같이 첫 코부터 시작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 거 꼭 떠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세 단을 떴어요. 세 단을 뜨고 나면, 자, 이렇게 세 단을 뜨고 나면 이렇게 뒤집어 보이면 홈이 하나 생기죠. 딱 보면 홈이 하나 나 있어요. 이게 두 단에 하나씩 홈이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어, 이렇게 딱 홈 하나를 두 개로, 두 코로 보시면, 두 단으로 보시면 총 스물두 개를 뜨면 사십사 단이 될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쭉 떠, 끝까지 쭉 떠주세요. 사십사 단까지 뜨시고, 제가 지금 몇 단, 몇 단을 더 떠가지고 그 테두리 돌아가는 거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 지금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지금 화살표 있죠? 이 화살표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. 사슬 아홉 개를 쭉 뜨시고요. 어, 아홉 개를 떠서, 아, 지금 여기 하나 표시가 잘못된 게 있네요. 사슬, 자, 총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여덟 개를, 아홉 개를 뜨고 여덟 번째부터 짧은뜨기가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짧은뜨기가 여덟 개가 들어가고요. 사슬이 하나가 더 그려졌네요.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여덟 코를 뜨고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사슬 하나 뜨고 여덟 코, 사슬 하나 뜨고 여덟 코 이렇게 반복해서 사십사 단까지 쭉 갈 거예요. 사십사 단까지 쭉 여기까지 떠주시고요. 지금 여기가 사십오 단 들어가는 자리거든요. 이 사십오 단은 한 바퀴를 삥 돌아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사십오 단째에 사슬 하나 있죠. 여기를